I have an untact class today. 여러분, 요즘에 비대면이라는 의미로 언택트 회의, 언택트 수업 이런 얘기 많이 하시죠. 그런데 사실 이 언택트라는 말이 콩글리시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오늘 처음 듣는 소식이라면요. 지나쌤의 집콕영어 바로 함께 해봐요. 안녕하세요. 지나쌤입니다. 여러분, 언택트 회의 대신에요. Online meeting 혹은 virtual meeting 이렇게 얘기해 주셔야 되거든요. 우리 여러 명이서 화상회의를 하다 보면 사람들이 잘 접속은 했는지 잘 들어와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. 이럴 때 어려운 단어 하나도 쓰실 필요 없이 전치사 on 이 표현 하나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. Is David on the line? 데이빗은 접속했나요? 지금 참석했나요? No, he isn't on the line yet. 아니요, 걔 아직 안 들어왔어요. Yes, I'm here. 네, 저 여기 있어요. 여러분, 이 마지막 표현은요. 학교에서 출석 체크를 할 때도 네, I'm here. I'm right here. 이렇게 대답을 할 수 있는 표현이니까요. 같이 알아두세요. 공유한 자료나 또 화면이 잘 보이는지도 확인을 해봐야 되잖아요. 이럴 때 쓸 수 있는 유용한 표현 알려드릴게요. Can you see me? 제가 잘 보이시나요? Can everyone see it? 이거 다들 잘 보이시나요? 여기서 it은 내가 뭐 공유한 자료나 화면이 될 수 있겠고요. 마지막으로 요청을 한번 해볼게요. Can you share your documents on screen? 당신의 문서 화면에 공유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? 우리 다 같이 볼 수 있게 화면에 띄워주실 수 있으신가요? 그리고 이렇게 온라인 미팅 또 온라인 수업을 하다 보면은 가끔은 인터넷 상태가 안 좋기도 하고 좀 소리가 끊기기도 하고요. 이럴 때 쓸 수 있는 표현 알려드릴게요. Can you hear me? 제 소리 잘 들리시나요? 이때 여러분, Can you listen to me? 라고 하면 살짝 어색한 표현 될 수 있거든요. Hear 라고 하면 내가 크게 노력을 하지 않아도 소리가 들리는 것을 의미하고요. Listen 이라고 한다면 내가 굉장히 귀 기울여서 주의 깊게 듣는 것을 의미해요. 그래서 제 소리가 잘 들리시나요? 라고 할 때는 Can you hear me? 라고 질문하셔야겠죠. 다음은요. 상대방 목소리가 잘 안 들릴 때, 끊겨서 들릴 때는요. Your voice is breaking up. Your voice is breaking up. 목소리가 끊어져서 들려요. 마지막으로 인터넷 연결이 안 좋은 것 같을 때, 인터넷 상황이 안 좋을 때 이런 표현 쓸 수 있습니다. I think I have a bad connection. 제 생각에 저는 connection이 지금 안 좋은 것 같아요. 여기서 connection은 인터넷 connection을 의미하겠죠? Is David on the line? Can you hear me? Your voice is breaking up. 비대면 회의와 관련해서 간단하지만 또 활용도 높은 표현들 배워보셨는데요. 잘 기억해 두셨다가 꼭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바이바이.